좌충우돌 B급 감성 삐쁠쓰. 쭈루가 없는데 저에게 이걸 먹어보라고 하고 이걸 남기고 왔어요. 코리엔탈 깻잎 두 마리 치킨입니다. 저도 이 치킨집은 처음 먹어봐요. 오, 뭐야 이거. 다 뭔지 정체불명의 꼬치가 하나 있고요. 이렇게 감자튀김, 깻잎이 들어있네. 아, 얘는 이런 거 알려주고 가야지 뭐 그냥 가면 어떡해. 그리고 오늘 시킨 것은 핫 아라비아따 치킨, 이렇게 소스가 하나 들어있고 양파 크리미 치킨이에요. 쭈르 죽었나요? 군대 갔나요? 얘기하는데 저에게 아무 말 없이 떠났습니다. 오, 오, 이거 너무 많은데 소스가? 쭈루가 이게 진짜 맛있다고 저에게 얘기를 해주고 갔어요. 누구, 누구세요? 아, 아, 쭈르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쭈루다라고 말하는데 쭈르 아닌 것 같아요. 아, 뭐야, 다나카로. 그럼 이제 시작인가? 다나카로 말 끝내기가? 오, 아. 자, 소스를 뿌린다. 보니까 이것도 같이 왔다. 불닭 소스는 어떻게 먹을 예정입니까? 어, 불닭 소스는 내가 알아서 뿌려 먹을 거다. 아, 진짜 무섭다. 일단 이렇게 오늘 먹어보겠다. 쭈루가 이 치킨 국물을 엄청 좋아했는데, 아, 했는데. 아, 아우, 무국물 먹어볼게요. 저도. 어우, 쭈루가 좋아했던 무국물. 아우, 나 왜 먹는지 모르겠다 이거. 아우, 모르겠다. 왜 먹는지 모르겠다. 다! 다잖아! 위협인가? 아, 위협인가? 아, 이렇게 끝내면 안 되는데 또. 아, 아. 일단 아라비라따, 핫 아라비라따 소스가 묻혀져 있다. 먹어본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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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네. 아, 아프다. 깻잎을 이렇게 위에 뿌리는 건가? 뿌립니까? 네. 아, 이렇게 같이 집어서 먹어라. 아, 라, 아. 음, 맛있다. 이번에는 양파 크리미 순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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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맛있네. 어. 때리세요. 아, 아, 굉장히 바삭바삭합니다. 바삭바삭하고 이 양파 크림이 맛있습니다. 진짜 맛있습니다, 이거. 응? 응. 달라고 하는 겁니까? 그럼 주면 살살 때릴 겁니까? 어? 되게 맛있네. 어, 살살 안 때리, 안 때릴 겁니까? 세게 때릴 겁니까? 아, 살살 때리면 노잼, 노잼입니까? 그래. 음. 좋아. 이거 뭐 줄까 말까? 아, 힘이 있어야 됩니다. 배를 채워줘야 합니다. Jigsaw님, 뭐 먹고 싶으십니까? 다? 양아치입니까? 입니까? 그러면은 내가 양파만 줄게. <laughs> 양파만. 오케이. 아, 내가 또 마음이 약해서 좀 줘야겠네. 근데 세게 때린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? 존, 존나 양아치입니다. 자, 저희 구석 가서 먹고 와요. 아, 와요. 아씨. 아, 감사합니다. 어, 그렇지. 먹는 동안 자유지. 맘대로 얘기해도 될 거야. 일요와 양식을 줬으니까 나도. 음. <laughs> 저기요, 좋지 않, 않습니까? 좋습니다. 봐주시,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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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옆에서 Jigsaw님도 맛있게 드시는데? 근데 진짜 신기하네, 깻잎 치킨. 맛있네. 아, 치킨무 달, 젓가락 달라고 뿅망치로 콜라 마시라고요? 아, 되라고. 콜라 바라는 거 존나 많아. 아, 네, 여기 있습니다. 아, 진짜.